네, 서울의 정치 1번지는 종로죠. 대구의 정치 1번지는 대구 수성갑입니다. 이곳에 출마를 선언한 김부겸 민주통합당 의원 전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김부겸입니다.
예. 자, 경기 군포에서 내리 3선을 하셨는데 왜 민주통합당 불모지인 대구로 또 가셨습니까?
예, 제 자신을 돌아보니까요. 너무 제대로 해내는 건 없고요.
예.
또 무슨 직업처럼 국회의원을 하고 있어서 이래가지고는 국민들한테 큰 매를 맞겠다라는 부끄러움도 들었고요. 또 제가 제도 정치권에 처음 뛰어들었을 때 저는 이 지역주의를 한번 무너뜨리는 그런 정치 해보자라고 우리 선배님들 돌아가신 고 재정구, 고 노무현 대통령 등과 약속을 한 게 있습니다.
예.
제가 이제 그 막내거든요. 그래서 이 고향 대구에서 바로 그 지역주의를 한번 넘어서자라는 그 화두를 들고 이 고향 어른들께 호소드리고 싶어서 대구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예. 예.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그 지역주의 깨기가 성공할 것 같습니까?
글쎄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단언하기는 어려운데요.
예.
많은 사람들이 우려하듯이 계란으로 바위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적어도 돌멩이로 바위에 때리는 정도까지는 느껴지는데요.
예.
예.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돌멩이고 다음에는 이제 바위처럼 커지겠다 이런 전략이시군요.
선거를 출마할 때는 모두 다 당당한 자신감과 또 그런 오기가 있습니다.
예.
다만 아직까지 제가 갑자기 타지에서 온 셈이거든요. 이곳 출신이긴 하지만 아직 이분들 마음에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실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데 제가 마치 선거에 승리하겠다, 이번에 반드시 지역주의를 넘겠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제가 이른바 좀 넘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조심스럽게 그분들한테 제가 왜 왔는지를 조금씩 조금씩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정말 이렇게 경쟁이 없는 정치가 한 30년 어떤 폐해를 가져왔는가, 특히 대구를 왜 이렇게 낙후시켰는가 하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솔직한 지역 민심은 어떻습니까? 김 의원은 마음에 드는데 민주통합당이 싫다 이런 건가요?
아직 그런 단계라기보다요.
예.
뭔가 그 새누리당, 또 과거에 구한나라당이죠. 그 당을 일방적으로 짝사랑한 것에 대해서는 조금 좀 섭섭해하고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나 그 대안이 뭘까? 그게 김부겸 개인일까? 혹은 제가 속한 민주통합당일까? 아니면 무슨 통합진보당일까? 아직 그런 데 대해서는 입장 정리를 아직 안 하신 것 같고요.
예.
다만 제가 다니면 좀 안쓰럽다는 소문은 났는지 열심히 손은 꼭 잡아주시고 등은 두드려 주십니다.
예. 상대방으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사람이 바로 박근혜 비대위원장의 경제교사로 불리는 이한구 의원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만만치 않은 강적이라고 보이는데 어떻게 그 벽을 넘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laughs> 개인적으로도 또 저한테 고등학교 10년 선배가 되시고요.
예.
또 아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강한 자기 브랜드가 있는 분이셔서 그렇게 이제 쉽지는 않을 거다는 게 이 지역에서도 그렇게 판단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나 결국은 이한구 선배님조차 혹은 이 지역의 를 싹쓸이했던 구한나라당, 새누리당의 여러 의원들 모두 다가 사실은 지난 몇십 년간 사실 안주해오고 경쟁이 없는 곳에서 너무 군림해왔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따라서 이제 저는 이 지역 우리 시민들이 머슴을 선택할 것이냐 혹은 상전을 선택할 것이냐 어떤 그런 선택을 해 주십사. 그것이 어느 것이 지역 발전과 또 이 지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는 다 떠나는 이 젊은이들을 위한 어떤 대안이 될 것인가, 그걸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예. 대구에서 박근혜 비대위원장을 비판하면 그걸로 이제 끝일 텐데 우리 김 의원께서는 솔직히 지역 주민들에게 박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어떤 말을 하십니까?
뭐 비판 자체가 끝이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냥 좀 인신공격으로 비친다든가 혹은 이른바 헐뜯기로 비치는 것은 아주 극단적으로 싫어하시더라고요.
예.
이른바 뭐 카드라 뭐 이런 소문 같은 거. 그러나 박근혜 대표가 주요 주주로 있는 구한나라당, 지금 새누리당 자체가 갖고 있는 몇 가지 문제점들, 예를 들면 철저하게 대기업 위주라든가 또 뭐 부자 중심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짚고 이야기를 하시면 다 동의를 하십니다.
예. 예.
다만 그 박 대표께서 이걸 넘어설 가능성을 과연 이 지역 주민들에게 보여주시느냐 달렸는데, 글쎄 최근에 보니까 저희 당하고 정책을 많이 뺏겼던데요.
예.
뭐 경제민주화라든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저희들도 좀 더 지금보다도 치밀하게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대구와 부산 민심이 이 신공항 문제를 놓고 충돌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계속 들리고 있는데 우리 김 의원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거는 조금 언론들이 너무 과장하는 겁니다.
예.
결국은 부산이나 다른 영남이 싸울 일이 아니고요. 영남에 있는 한 1,300만, 호남에 있는 한 500만의 우리 남부권 주민 국민들한테는 이 해외로 한번 나가려면 아침 일찍 먹고 리무진 버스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몇 시간 기다리다가 오후 4시나 5시 비행기를 타고 해외에 나가야 되는 하루가 완전히 깨지는 거예요.
예.
도대체 왜 이분들이 남쪽에 산다는 이유 때문에 해외로 나가는 길도 그렇게 어렵고, 또 해외에서 고급 투자자라든가 혹은 그런 어떤 고급 석학들을 유치하려고 해도 지금 불가능하답니다.
예.
그런 일종의 생존권 차원에서 접근하면 얼마든지 말하자면 좋은 대안이 나올 수 있는데, 무슨 부산은 어디로 가덕도로 가고 싶어 하고 뭐 나머지 영남권은 밀양을 가고 싶어 하니까 또 싸운다. 그래서 이 문제는 넘어가자. 그건 안 됩니다.
예.
10년, 15년 후에 이 지역이 사람조차 살 수 없는 그런 황폐한 지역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이 문제는 정말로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큰 차원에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따라서 부산과 대구가 싸운다는 것은 저는 말이 되지 않는다. 이건 또 지역 정치인들이 자기 표를 따기 위해서 국민을 속이는 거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알겠습니다. 지역주의 깨기가 성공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수성갑에 출마를 선언한 민주통합당의 김부겸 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